그럼 빌라 지금 몇 예요?
아 근데 저 아줌마 얘기 좀 해야 될 것 같아.
지금 제가 아내분이 다.
이 아줌마는 저번이랑 똑같은 그거야.
어.
그냥 아들한테 넋이 나가 있고
아들 절대 독립시킬 생각 없어.
독립시킬 생각도 없고 그냥 남편도 아, 별로 안 사랑하는 것 같아.
어.
솔직히 정도 별로 없는 것 같아.
어.
느낌은.
어.
이 여자는 뭐, 내 생각엔 뭐가 바뀌어야 되냐면 이 아줌마는 아들을 이제 남이다라고 생각하는 게 로 바뀌어야 돼.
음. 어. 어떻게 바뀌어야 돼? 어떻게 바뀌어 그게?
아들이 떠나야지.
아들한테 아들한테 상처를 한번 받아야 돼.
아들이.
아들이 한번 세게 한번 해야 돼.
아 오히려 고부 갈등이 좀 세게 오면은 그럴 수 있지.
고부 갈등?
어 갑자기 여친이 막 갑자기 남편을 조종하기 아들을 조종하기 시작해가지고 막 막 그래가지고 막 둘이 미친 듯이 싸우는데 남, 아들이 갑자기 여친 편을 드는 거지.
어. 어 그래서 아.
그럼 장난 아니지.
그러면 아줌마가 이제 정 떨어지나?
장난 아니지. 근데 그렇기도 하고 또 지금 돈도 없잖아.
음. 오백만 원 남았대.
오백만 원 남았잖아. <laughs> 병무형은 별거 없잖아.
병무형은 어.
술 끊고 일해야 된다. 그거 두 개밖에 없잖아.
맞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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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술도 너무 많이 먹고
제정신 아니야 아무튼 이 가족 다시 봐도. 저 아줌마도 그리고 너무 막말해. 막말을 너무 많이 해 남편한테.
아 너무 그 사랑이 없는 게 너무 보여.
어. 무시하는 게 보여.
어, 이 부분은 정말 할 거 없어.
뭐 규모 모든
축구 부부, 축구 부부는 그나마 저 셋 중에서 제일 할 얘기 없어.
아 정상 저기도 정상은 아닌데
어, 여자가 좀 날이 서 있어 근데.
엄청 서 있어.
어,
근데 저 셋 중에는 그나마 좀 아 얘는 좀 그래도 가능성이 있다.
어. 내 생각 왜 가능성 있는 건 줄 알아? 남자가 조금 기어 들어가려는 자세가 좀 돼 있어.
음. 아.
근데 남자가 난 안 져 이런 태도면 보통은 끝까지 못 가더라고.
어. 어. 어 그치. 그럼 결국 남자는 기어야 된다.
<laughs> 문제는 어디까지 기느냐.
가랑이 밑으로 기어야 돼?
<laughs>
그 표현 알지? 누가 나는 솔로에서 누 그런 한 유명한 멘트 있는데.
어. 가랑이 밑으로 기어라고?
나는 지금 당장이라도 그러니까 호감을 표시하는데 난 지금 당장이라도 네 가랑이 밑으로 기어갈 수 있다 이런 이런 새끼 있었는데.
어. 남자애가?
어 남자가.
아우,
아 그 모쏠 특집. 아 너 안 봤지? 아무튼 있었어.
뭐 좋은 남자애네. 아주 정신 상태가 제대로 바뀌었네.
모쏠 특집이었어.
어. 근데 어떻게 생각해? 기는 거에 대해서.
남자가?
어.
뭐 기본적으로 좀 깔, 깔고 들어가야지.
<laughs> 나는 기본적으로 조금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그 나 그것도 처음 알았어.
가정의 평화를 위해. 음. 뭐
협박죄가 그 자기가 자살한다는 게 협박죄가 될 수도 있다.
자살, 자살 협박. 오 나도 나도.
이거는 꽤 중요한 정보야.
왜?
왜냐하면 어렸을 때 이제 연애할 때 그 자기 분에 못 이겨서 나 죽어버릴 거야.
아, 막 헤어지자 그러면.
어, 나 죽는다.
어, 어.
나 지금 죽는다.
너 나랑 헤어지면 나 못 살아! 이러면서.
나 뛰어내릴 거야.
어,
그럼 이제 일일이 <laughs> 신고하는 거지.
그것도 협박죄인가?
어, 누가 지금 나 협박하고 있다고.
아, 근데 그 부부니까 성립되는 거 아니야?
아닐 거야 아마. 그래서 결론적으로 축구 부부는 할 얘기가 없다.
잘 그냥 잘 됐으면 좋겠다.
<laughs> 어, 잘 끝까지 영원히 잘 살았으면 좋겠다.
그, 그 시부모님이 제발 이거 보고 제발 집을 정리하던가 해서 돈을 좀 주, 그게 제일 해피엔딩이야.
음.
일했어요.
여자친구가 나가서 벌어요?
그러니까 저 남자애는 엄마 잘못 만난 거 어떻게 보면 저 어.
누가? 아들이? 왜?
왜냐면 저 엄마가 독립 내가 시켜주고 돈은 여자친구가 나가서 벌기로 합의했다잖아. 엄마 말로.
음.
그러니까 애가 제대로 된 사회인이 되는 거를 저 엄마가 막고 있는 거야. 그 앞길을.
아, 그런 남자가 쳐 나가서 일해야 되는데 아들이.
어, 그러니까 제대로 된 이제 남 여자가 벌어도 되지만 남자가 게임하고 쳐놀고 있으면은 그거를 옆에서 바로 잡아줘야 되는 게 일 차로는 엄마가 돼야 되거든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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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러면 엄마가 애 감옥 보내는 거야 저거는.
너 제정신 아니야. 둘 다 감옥 가야 돼.
엄마도?
어.
어 맞아. <laughs>
사망보험금 넣고 싶어요.
아, 씨.
사망보험 넣고 싶다고 보험 설계사인 바닥 아내한테 전화한다. 좀 이따가.
아줌마가
저 아줌마 저 아 저게
저게 농담이어도 칠 농담이 있고 안 할 농담이 있지.
근데 병무형이 저런 농담을 나오게 만드니까 솔직히 병무형 너무 맨날 먹잖아.
왜? 술을
어 혼자 화장실 가서 두 병 먹는 거는 제정신 아니야 저거. <laughs> 저 어.
변기 변기 앉아서 먹나?
변기 앉아서 먹는 거지.
화장실 가면 앉을 데가 없잖아.
서서 먹든가.
안주가 있는데 아 바닥에 앉아서 먹나 보다.
혼자 칵테일 파티 하는 거야.
안주가 있잖아.
아 왠지 변, 변기에 앉았을 것 같은데 이랬든 저랬든 똥냄새 맡아가면서 먹기 싫다고.
음.
거기 안주까지 들고 갔거든.
왜 먹으면서 똥 싸?
<laughs> 어 편하긴 하겠다.
똥 <laughs> 먹으면서 싸고 오줌도 싸고 바로바로.
그러면. <laughs> 어, 오 괜찮네 여기 이러면서.
변기 뚜껑 안 닫고 안 닫고 플러시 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어.
아 쉣!
아! 아!
쉣! 그거 무조건 닫아야 되는 거 알지?
미치겠다 진짜.
너무 웃깁니다. 최종 조정
근데 캥거루 아내라고 하니까 되게 가벼워 보이긴 하는데 왜냐면 아들을 이제 어, 캥거루족이라고 하잖아.
저 왜 캥거루 안 해요? 자기 아들을 너무 너무 좋게 해준다.
근데 요새 저런 애들이 많을래나?
요새 많대.
막 서른 살 넘어도 엄마 아빠 그러면 저게 결국에는 우리가 지금 그 시대를 지금 못 읽고 너무 욕하고 있나?
요새 어 그냥 취업 안 하고. 왜?
저런 애들이 많으면 공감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.
정상은 아니지.
근데 문제는 저런 애들이 있으면 엄마 아빠가 옆에서 한심하게 볼 거 아니야.
근데 품어주는 부모도 있겠지.
하고 같아.
병무
근데 병명의 아들이라고 생각했는데 진실이 나왔는데 아내가 별로 좋아하는 것 같지도 않아.
뭐 솔직히 어, 아내는 뭐 무슨 상관이야.
어. 근데 아 당연히 좋아야지.
뭐
내 생각에 좋아야 될 것 같아. 왜냐면 내가 만약에 아들을 데리고 다른 여자랑 만났는데 그 여자가 내 아들을 자기 아들처럼 생각해 준다. 그럼 진짜 기쁜 거잖아.
아 기쁘지. 화목한 집안에서는 기쁜 일이지.
<laughs> 어. 근데 저, 아, 저 아줌마는 그런 게 전혀 없는 느낌?
먼저 구할 것입니까?
당신은 조카와 아내가 물에 빠지면 조카 먼저 구할 거냐에서 거짓말이 나왔지, 그렇지? 아내, 아내라고 했는데 거짓말 나왔어.
뭐라 그래? 대답을 뭐라 그랬지? 아, 아 근데 조카가 딸 같은 조카 존재니까.
저거는 저 아내가 삐질 것도 아니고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.
음. 솔직히 이거는 그래.
어,
저 그 병명한테 조카는 딸이잖아.
어.
딸 먼저 구하겠다고 한 거야.
저기는 아내가 에이 당연히 조카 먼저 구해야지라고 해야 돼 사실.
음. 음.
너의 딸 같은 사람을 먼저 구해야지라고 아닌가?
그러니까 본인이 본인을 구할 거라고 지금 기대한 게 자체가 나는 저 아줌마가
음, 저 사람 아무도 못 구해. <laughs> 힘들어. 저, 저 사람 구하다 자기도 빠져 죽는다고.
맞아. 맞아, 맞아.
그 같이 근데 내가 그 얘기는 알아. 바다에 빠진 사람을 구하려고 할 때 거의 같이 죽을 가능성이 높대.
그렇지. 막, 막 이렇게 막 잡다가 그거 둘 다 그거 되잖아.
어, 그러니까 같이 이렇게 빨려 들어간대. 얘가 얘도 안 놓는 거야.
어. 아.
그래가지고 같이 이제 죽을 가능성이 있다고 하더라고.
그럼 바다에 빠진 사람 어떻게 구하면 안 돼?
근데 아, 내가 알기로는 기절시켜야 된다고 그러던데. <laughs> 어, 가가지고 존나 세게 때린 다음에 기절시킨 다음에 <laughs> 뒤에서 이렇게 끌고 오든가.
바다에 빠졌는데 기절까지 시켜? 아. 존나 어려운데?
어, 너무 어렵지?
그 전에 둘 다 죽겠는데?
그 전에 이제 때렸는데 안 기절하고 걔가 나를 때린다?
계속 이 개새끼야 싸우고 있어 바다 안에서.
<laughs> 이 새끼 살려달라니까 미친놈이네 이 개새끼야 이러면서 아, 미안합니다 이러면서. <laughs> 남편과 이혼해서라도 아들과 함께 살고 싶으냐.
아니 당연한 너무 이 질문도 잘못됐어.
뻔히 알고 있는데.
어.
에휴.
차라리 그런 걸 물어봤어야지. 내가 죽고 내가 죽어서 보험금 타고 싶냐? 뭐 이런 거.
어 맞아. 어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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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래.
야 그걸 질문을 했어야 됐네.
실수 많이 하네.
어.
병무 형이랑 둘 다 둘 다 질문들이 병신 같아.
시댁에서 돈을 받아오고
당신은 소송을 걸어서라도 시댁에게서 돈을 받아오고 싶습니까?
와우.
이때 아니요라고 하거든.
어. 어 얘라고 해야지. 나는 소송 걸었으면 좋겠어.
나도.
와우.
하... 남편이 난간에 매달렸을 때 차라리 떨어지는 게 낫다고 생각하냐? 근데 아니요라고 했지.
야.
그러면서 여자가 어떻게 이런 질문을 할 수 있냐라고 했지.
왈칵.
아 어떻게 보면 질문이 그거구나. 너 내가 죽었으면 좋겠어? 라는 그 질문이구나 어떻게 보면.
어.
근데 왠지 저 말을 내가 죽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그 질문 있잖아.
어. 오.
병무형이 그 와이프한테 했어야 돼.
아. 맞아, 맞아.
어. 너는 내가 죽었으면 좋겠어?
그 맞아.
내가 사망보험금을 있다라고 쳐.
어. 어.
그 수취인이 너다.
어.
그럼 내가 죽었으면 좋겠어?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?
그 여자는 바로 아니라고 하지만 거짓 나오겠지.
바로 거짓말 나오고 웃으면서 서장훈한테 애교 부리겠지.
몸짓 했으니까.
웃기고 자빠졌네. 뭘 몸짓을 해. 내가
저 사람이 지금 그러니까 조카 먼저 구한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그 방에서 저지랄 하고 있는 거 아니야?
어, 뭐 막 베개로 때리고.
근데 저거를 만약에 자기 아들이라고 생각해봐.
음.
자기 아들과 병명 중에 바다에 빠지면 <laughs> 누가 그 질문 할 것도 아니야.
병무형을 밀어 밀어 넣겠지 자기가 바다에 뒤지라고.
아, 그치 그치. 어, 병무형 밟으라고, 밟아서 올라오라고 하겠지. 밟아 아들 아들 병무 밟아.
저 고만
이 남자가 그 전편에는 얘기를 별로 안 했잖아.
음. 아, 안 했지.
근데 갑자기 <laughs> 갑자기 터졌던데 말이?
어.
그리고 지금 메인 그 이슈가 게임이잖아 지금.
어. 어.
여자들은 이거 보면 미치게 싫어한다 진짜.
개 싫어하지.
어. 그 중독이라면은 애초에 여기 오지도 않았어.
피씨방에 있지.
피씨방에 있지. 근데 이게 중독인 사람들이 저렇게 다 발끈해 웬만하면.
음. 개벌 개발진 급발진.
어, 어. 막 술 중독자한테 너 그 중독이야.
야 씨발놈아 이러면서 갑자기 개 급발진.
<laughs> 진짜 너 빨리 발진한다. <laughs> 아, 어, 어 맞아.
닥치라고 다 중독. 네가 상관하지 말라고 막. 네가 알 바 아니라고.
네가 사줬어? 뭐 어쨌어 이러면서.
그렇지.
나는 당장이라도 안 먹을 수 있어? 그러면서 화장실 가서 술 존나 처먹고.
그렇지.
<laughs> 내 생각에 술은 완전 끊든가 안 끊든가 둘 중에 하나야.
아니야. 난 적당한 선은 좋은 것 같아.
너 어제 먹었어 안 먹었어?
나 어제 술 안 먹었어.
어. 오.
Yes.
그저께는.
먹었어.
그그저께는.
먹었어.
그그저께는.
먹었어. 맨날 먹었어. 어제만 안 먹었어.
<laughs> 너랑 나랑 왜 똑같냐?
아니 나는 근데 요새 그 육아하느라 힘들어서 끝나고 맥주 한 잔 먹는 거지.
어.
맥주 한 맥주.
너 지금 발끈하고 있는 것 같은데?
아이 씨부랄 맥주 한 잔 먹었다고 맥주 두
<laughs>
일한다고 더 기세등등해서.
일하니까 일에서 더 기세등등해서 피씨방을 갔고 음, 그리고는 가족은 다 뒷전이었다.
더, 더 많이 해.
어떻게 보면 와이프가 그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와이프가 남편한테 이 일해라 일해라 잔소리 안 하고 있는 걸 수도 있어.
어. 아, 일하면 그 핑계로 이 게임을 더 한다.
근데 더 기세등등해서. 근데 지금도 어차피 애들은 안 보고 있는 것 같은데
그러니까.
어떻게 저런 사람이랑 결혼을 계속 하고 있지?
초지랄 왜 하는 왜 하는 어.
어제는 다정하게 안아줬다의 장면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심리극하면서 난 진짜 이게 진짜 말이 안 된다 이게.
그러니까. 그러네. 이런 이런 걸 보면 이게 진짜 의미가 없는 거야.
어, 음.
심리극 이게. 그냥 가식적으로 하는 거야.
왜냐면 저 지금 저 사람들이 지금 자기를 보고 있는 눈이 너무 많아.
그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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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지.
다정하게 안 할래야 저거를 이제 사회적 압박감 때문에 하고 있는 건데 저지랄로.
어. 어.
그래서 이제 갖다 존나 패버려야 돼 저런 새끼는.
저 베란다 나갔을 때 와이프가 문 잠갔어야 돼. 베란다 문을. 맞잖아. 못 들어오게. 존나 추운 데서 한 세 시간 서 있으라고 해야 돼.
내한테 피났다고 저
아.
오케이. 애기가 사과를 혼자 깎아 먹고 있는데 애가 칼에 베어서 피가 났고 와이프는 붕어빵을 팔고 있었고 남자는 연락이 안 되고 피씨방을 가 있었다.
연락이 안 돼. 게임하느라.
어, 게임하고 있었다. 근데 저런 상황까지 왔으면 계속 지금 그 반복적으로 우리가 하는 얘기인데 저건 이혼해야 되는 거거든.
음. 음. 당장, 제발 당장.
음. 그 남자가 죽든 말든 혼자 뭐 고독사를 하든 말든 내버려.
음. 어, 서울역 박스 박스 안에서 그냥 쳐 살든 말든.
어, 음. 거기서 뭐, 뭐 돈도 없으니까 컴퓨터도 없지 서울역에는.
<laughs> 서울역 컴퓨터.
그냥 박스를 이제 박스를 컴퓨터인 것처럼 이렇게 그린 다음에 지가 정신병 걸려가지고 하고 있겠지.
어. <laughs> 그러네.
진짜 쥐 잡고 이렇게 마우스인 것처럼. <laughs> 어, 죽은 쥐 막 붙잡고 막 이렇게 하고 있는 거지.
<laughs> 야, 죽은지 존나 마우스 <laughs> 존나 웃긴다.
탁탁탁탁 하면서 왜 이렇게 안 돼 이거 이러면서. <laughs> 싫다 안 가나 이러면서.
<laughs>
<laughs> 근데
그러네.
근데 지금 저
저 여자는 소송을 걸어야 돼. 남자한테. 맞잖아.
근데 소송 걸어봤자 나올 돈이 없는데 뭐 걸어봤자 뭐해.
그러네.
어, 뭐 어, 있는 어, 이득이 없는데 얻는 <laughs> 얻는 이득이 없는데 있는 어득.
아니 당장 뭐라 그랬냐?
<laughs> 하, 근데 저 사람이 잘 나왔다.
음.
이혼숙려캠프 잘 나왔다. 왜냐하면 우리 같은 새끼들이 많잖아.
음. 어떤 새끼들?
까대는 <laughs> 새끼 놀리고 까대고 그냥 저 씨 이러면서 왜 이해 안 되고 막 이런 새끼들이 많잖아.
어어어. 어. 어어어어.
그러니까 저 댓글 많이 남겨주셔야 됩니다. 댓글로 아주 혼, 혼쭐을 내준다.
음. 그래서 이걸 봐야 된다.
그럼 여자가 그 우리 같은 애들의 댓글 같은 걸 보고 와 지금 내가 어, 내가 미친년이구나.
어. 제정신 아니구나. 어.
이 여, 남자랑 사는 내가 미친년이구나라는 걸 깨닫고 바로 이혼한다.
어. 제발.
음.
제발 그랬으면 좋겠다.
그, 그게 우리의 올해 소원이다.
올해?
어. <laughs> 올해까지 아니고 오늘까 오늘 소원.
갑자기? 오늘 오늘 소원 오늘 소원 오케이.
오늘 소원. 오늘 소원은 저 사람들 이혼하고 여자가 행복하게 사는 거.
오케이. 오케이. 좋다.
좋은 남자 만나는 거.
오늘 소원 오늘 소원.
중요한 게 지금 뭔지 모르겠나.
제일 중요한 게 뭔지 모르겠나.
아.
근데 남자 하 진짜 집 가고 싶다라고 하고 있지.
여자가 진짜 울면서 진심으로 엄청 그거 하고 있는데 아씨 집 가고 싶다.
어. 음. 진짜 씨 집 가고 싶다. 꺼져 새끼야.
남자 심각한 그거야.
어. 뭐.
소시오패스.
근데 소시오패스랑 사이코패스랑 뭐가 잘못이지? 아, 뭐 저 잘못이. <laughs> 뭐가 뭐 <laughs> 뭐가 다른 거지?
둘 다 잘못이지.
어쨌든
그러게.
하는 게 진짜 좋아하는 거래.
오!
오.
사람이 누군가를 좋아하면 그 사람이 싫어 조, 그 사람이 좋아하는 거를 해주는 것보다 싫어하는 행동을 안 하는 게 진짜 좋아하는 거래.
좋아하면 싫어하는 거를 안 하는. 음, 동의해?
어, 동의해.
어떻게 보면 맞는 말이야. 맞는 말이야. 그게 그런 말 있잖아.
어.
백 번 잘하면 뭐해. 한 번 잘못하면 아웃인데. 그런 거잖아.
그러네. 예를 들면 너가 누구를 좋아해. 근데 그 사람이 남사친을 만들고 싶다? 안 만드는 게 진짜 좋아하는 거지. 너는 그걸 싫어하는 거잖아.
어 그러네.
그래 뭐 예를 들면 회사 생활에서 여자가 회사원이야.
음. 음.
근데 너가 남사친이 있는 걸 진짜 싫어해.
진짜 싫어해.
그러면 그, 나, 그 여자는 주위에 막 남자가 달라붙어도 막 차단 차단 차단.
아니 끊어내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그냥 그치.
어.
그냥 쉴드를 치는 거지.
어, 어, 어. 쉴드 치는 거지.
어.
어, 내가 뭐 예를 들면 데이트를 하는데 여자가 나를 좋아해.
너무 좋아. 여자 너무 좋아.
<clears throat> 밥 먹어.
어?
밥을 먹고 있는 상황이야.
밥 먹고 있는 쩝쩝거려 또.
짭짭 안 거려. 나를 위해서.
오.
너무 좋지. 원래 짭짭 장난 아니게 짭짭 짭짭의 왕인데.
아 친구들 만나면 거의 짭짭짭짭짭 거의.
어, 어 장난 아닌데 밥을 안 먹을 때도 짭짭거리는 사람.
근데 네가 싫어하는 걸 알고 안 한다.
이젠 진짜 안 한. 그러면서 고치는 거지.
그러면 그게 좋은 거야 그게.
오, 이 사람 말이 진짜 맞네.
맞는 것 같아.
만약에 나한테 와이프가 아, 게임하지 말라고 말 많이 해.
음. 음.
<laughs> 내가 아 내가 그렇게 많이 하진 않거든.
그래 어떻게 보면 와이프가 싫어하는 걸 네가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.
내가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아.
아, 좀, 좀 애매한가?
그렇게 많이 하진 않아 진짜. 나 지금 게임 중독이냐 나 지금?
<laughs>
아, 잘났어요. 네.
이 여자가 나 되게 비현실적인 사람이었다. 어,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사람이었다. 내 남편이 어, 잘났어요. 네.
그 말투 비꼬는 거.
어, 잘났어요.
어 알았어요. 어 네. 어. 딱 그 전형적인 진짜 사람 상대방 더 열받게 하는 거.
음.
뭐?
집에 컴퓨터가 없으니까 씨발 피씨방 가는 거지. 갑자기 개급발진. 집에 컴퓨터가 없으니까? 그 뭔 개소리야?
집에 컴퓨터 없으니까 피씨방을 갈 수밖에 없는 거지.
집에 컴 집 컴퓨터를 사달라는 거야?
지금 중학생 이 학, 중학교 이 학년이네.
지, 집에서 게임하게?
어.
와, 저 남자 정신 세계가 나는 음.
아, 저 남자가 그, 그, 그 부부를 뭐라고 하냐?
뭐
병무형 부부를.
기생충 부부.
아, 기생충 부부.
아 캥거루 부부.
아, 캥거루.
음.
기생충이라고 하자.
음.
기생충 부부의 아들을 굉장히 부러워했겠다.
오.
<laughs> 아이씨, 좋겠다.
아씨 내 로망인데.
어, 와, 엄마가 커피도 커피도 사다 줘, 담배도 사다 줘.
그러네. 그러네.
아, 나 저기서 살고 싶다.
집에서 <laughs> 저 들어가는 거냐 걔도 이, 이, 이분도 그 집으로 들어가.
아, 근데 저렇게 급발진하는 게 이제 끝난 거지.
어.
저기서. 저기서 이제 이 사람의 실체가 드러났다. 집에 컴퓨터가 있어도 피씨방, 집에 컴퓨터가 있으면 피씨방 안 가고 자기가 애들까지 돌볼 수 있다. 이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.
어.
저도 말이 안 돼.
말도 안 되는 소리지.
왜냐하면 집에 있으면서도 혼자 컵라면 들고 들어가는 사람이잖아.
음.
야, 가까이 있으니까.
에이 책 있다.
챙길 수 있잖아. 지금 개, 개거품 물고 영식이.
아, 있잖아 있잖아라고도 안 해. 에이 책 있다. <laughs> 가까이 있다. 에이 책 있다.
야, 지금 거의 표정이 어, 아 이러면 진짜 솔직히 방송 카메라 없었으면 좀 사태 났을 수도 있어.
어.
챙길 수 있잖아. 가까이 있으니까.
<laughs> 아니 굉장히 말을 잘 못하시네 진짜.
아, 챙, 챙길 수 있잖아. 따따. 거의 뭐 신생아야 뭐야.
<laughs> 아내에게 점점 더 바닥을 드러내는 남편. 이게 내가 왜 이 사람들이 바닥 바닥 부부라고 하는지 몰랐는데 알고 보니까 이 바닥이었던 거야.
음. 아, 바닥에 누워 있어서 바닥이 아니라.
그러니까.
오.
그래서 아 내가 여기서 이해가 됐지. 왜 이렇게 약한 그 표현을 했지라고 했는데.
어. 어떻게 보면 이중적인 의미네.
그치. <laughs> 내가 지금 돈도 없는데 너 컴퓨터까지 사줘야 될 판이냐 그러니까 남자가 갑자기 할 말 없어서 <laughs> 저럴 때 이제 너가 폭삭 속았수다를 봤으면 학시 학시 이걸 아, 너가 알아야 되는데 씨.
<laughs> 너 지금 완전 지금 폭삭 수가 속았수 왜 이렇게 어려워 제목이?
어.
폭삭 수가수다?
속았수다.
이 그 제주도 사투리야?
어 그게 고생했다라는 말이래. 엄청 고생했구나라는 뜻이래.
아, 음,
주겠다 했잖아.
아 또 여유로워지면 사주겠다고 그랬어.
사준다 그랬대. 저 여자도 제정신이 아니야 이런 거 보면.
얼마나 사랑하면 저러냐.
어, 진짜 이해 안 돼. 난 진짜 너무 이해 안 돼. 이분 이.
근데 자식이 아니면 자기 배로 낳은 자식이 아니면 저렇게 사랑할 순 없거든.
음, 그러니까 뭐지?
신기해. 아 저분 잘 나왔어. 이혼숙려캠프 잘 나오셨고 댓글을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다.
정말.
밖에 놓고 지가 더 악지르면서 들어가는데
여기서부터 갑자기 갑자기 웃기 시작해.
갑자기 이제 웃기 시작하지.
개소름. 저 어떻게 너 어, 나 이거 보면 너 보면서 나 어제 소름 돋았어.
어, 저 남편. 나는 여기서 이 사람이 저 와이프를 어, 이 사람 완전 돌아가지고 때리려고 하나 보다.
어, 음, 어, 어. 남자가?
어, 웃으면서 때리려고 하나 보다.
아, 어,
완전 막 미쳐가지고. 나 그런 걸 상상했거든.
어우, 쉣.
그래가지고 되게 막 가슴이 막 콩닥콩닥 거리더라고.
어,
야 이거 진짜 무슨 일 나는 거 아니야?
어, 어.
그러더라고.
말아라.
오, 씨, 공포 영화.
이때부터는 진짜 도망가야 된다.
진짜.
음.
아니면 아니면 진짜 존나 무서우니까 반 반응하듯이 저 남자 대가리를 존나 세게 때려야 돼.
음.
싸대기를. 정신 차리라고.
아 그러면은 자, 저 남자 가만히 있을 것 같지 않은데.
어. 근데 아무튼 이 장면 지금 정상이 아니다.
이 장면은 사실 역대급 장면이야.
어.
이건 진짜로. 아내를 빤히 쳐다본다. 어 무서워.
오, 무서워.
개 무서워. 개소름. 내가 이거 보면서 솔직히 무슨 생각했는지 알아?
한 건 해주셨네. <laughs> 그 전까지 더럽게 재미없다가 <laughs> 아, 썸네일 나왔네.
썸네일 나왔네.
더럽게 재미없었는데. 어, 브라보.
이혼숙려 호러편. 야, 이거 진짜 거의 오, 어우, 개 무섭다.
어, 그치. 어, 역대급 호러편이다 진짜. 지금 자막에 결국 서로가 바닥을 치고 말았다는 아니지. 서로는 무슨 말이야. 여자는 가만히 있었는데.
여자는 열받아서 이제 집어 던졌지.
음, 뭐 하나 집어던진 거 몸에 겨우 맞춘 거? 이건 뭐 아무것도 아니지 이 정도면.
그 남자가 뭐 뭐라 그랬지?
어.
여자가 뭐 딴 딴 얘기 딴 데로 새지 말 때 셀 건데 졸졸졸 셀, 뭐 시냇물처럼 셀 건데.
시냇물처럼 셀 건데.
저러면 진짜 집어 던져도 되지 얼굴에다가.
하, 저거는 몽둥이 들고 갖다 패버려도 아무도 뭐라고 안 한다고.
음. 야, 이 남자 역대급이야. 엄청나.
그 여태까지 나왔던 많은 그, 그 굉장한 여자분들이 또 많잖아.
음. 어.
그분들보다 좀 위야.
그분들을 한번 만났으면 좋겠다. 둘이 방에 가둬놓고 싶다.
투견 부부.
투견.
야, 투견 부부 와이프랑 저 사람이랑 같이 있으면 장난 아니겠다.
아니면 숙주 부부. 숙주 부부가 아니야. 이름 뭐지 걔네? 무슨, 무슨 부부였지?
숙주 부부.
그래.
어.
그 여자.
<laughs> 그 여자
그 여자랑 한 방에 가둬놔.
장난 아닐 것 같은데 그러면. <laughs>
아니면 폭군 부부. 폭군 부부도 존나 세잖아.
폭군 부부. 이 프로가 좀 대단한 사람들이 많이 나오는 프로야.
음. 아니면 장원영. 장원영 좀 장원영 안 되나?
아, 장원영은 장원영은 좀 달라.
장원영은 지금 보면 귀엽다 이제. 진짜 귀엽다.
장원영은 내가 이제 이 사람이 될 수 있는 <laughs> 내가 무서워질 수 있는 누구라도 어떤 남자라도 음, 지금 장원영이라고 그랬어?
음. 그렇지.
이러면서. <laughs>
Yeah, yeah. <laughs>